하지만 강원도가 좋은 것 같아.
덜컹덜컹.
<laughs> 야무진데? 감사합니다. 사진 안 찍어도 돼? 찍었어?
이제 찍어야 돼.
아니, 너 사진?
아, 너 사진을 찍는 거였어?
<laughs> 난 이거였는데.
네, 조금만 이렇게 가운데로 뭉쳐주시고요. 하나, 둘, 셋.
됐어?
어, 좋아.
하나 있어.
그래, 조심해야 될 것 같아. 19년 했다는데.
나 16년.
어려워진다. 가장 장롱인데?
어려워지기 전에 탔어. 나 면허 4일만 탔어.
사실 근데
나도 잘 맞다.
난 얼마 만에 따는지 물어봐줘. 귀엽긴 해. 잘 만들었다.
오.
오! 얘네 둘이 안 붙나?
됐나? 다 튀어나올 것 같아.
어.
이렇게 할까?
이걸 빼고 이렇게 하는 게 어때?
그래.
많이 나오네.
두 개 나오네.
두 세트네.
아.
하나 싹.
밥집에 왔는데 게임하는 사람들.
오! 잘한다. 이모 밥 4개요.
아, 네. 자, 맛있게 볶아드릴게요.
아가씨가 스냅이 별로 안 좋아. 괜찮았나요?
오, 이게 된다. 아니, 이게 잘 되긴 하네.
우와.
근데 아까 그 뭐라지? 이 장 보는 걸 이끄는 사람이 없다.
근데 이런 게 귀여운데
나 처음 먹어본 애들 같다.
와.
근데 너무 귀엽다.
이게 귀여운데. 다 왔어요, 여러분. 이거 예쁜 거 맞아?
뭔가 안 오, 좋아, 좋아. 색을 뭔가 다양하게 하고 싶어.
이거는 뭔가 위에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이게?
아저씨 옛날에 좀비인 거 영화인데 알지?
두루두루두루.
몰라? 응?
아니 이제 찍히고 있는데? 이제 감을 잠깐 잡았는데? 밝게 찍는 법을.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했으니까.
뭔가 BGM을 틀고 싶은데 그치?
젓가락 이거. 이걸로 그냥 젓가락.
네, 이제
뭘 해? 저쪽을 향해서.
저 방향으로 죄송한데. 죄송. 아니, 안 되지 마. 우와.
와, 진짜 위험하다.
깜짝이야.
근데 원래 저렇게까지 되나?
손 안 다쳤슈?
어, 안 다쳤는데. 진짜 세네.
아, 근데 이거 어디 막 진짜 안 맞아서 다행이다. 천장에 맞았어.
진짜 피해서 다행이다.
신발이 뜨거워요. 살균돼서 뜨거운 건가? 버추얼 사이클!
귀엽죠? 하나, 둘, 셋.
저 음료수 2리터 마십니다. 네, 음료수 2리터 마실 거예요. 이겨서. 하나, 둘, 셋. 어이! 너가 먼저. 나도.
제가 먼저 쳐볼게요.
오, 자세 좋아.
오!
나이스!
아야, 나쁘지 않은 시작이었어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이거 재미없어요. 그만 찍으세요.
언니 언니 토했어?
먹으려면 먹을 수 있어.
코 예쁘다.
아니 토했냐고.
토했냐고? 왜 토를 해?
지금 그리고 너무 메스꺼워 보여서. 그래?
이거 뺑이뺑이 이거 내가 사줄게.
라고 돈이 없는 사람이 말했다.
혹시 진짜 어르신 생일이세요?
불날 것 같아.
어, 그래. 이거 언니 거 어딨어? 아, 내거 충.
다 빌었어?
네.
하나, 동시에 꺼. 하나, 둘, 셋.
네.
진짜 대단한 열정입니다. 아침부터.
We wish you Merry
아, 이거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올해 스테디 올해 베스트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
베스트 컬러. 그 다음에 짱구 원장 좋아하시네요.
졸래졸래. 약간 공사 현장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왜 이렇게 공사장. 어? 쏘리.
어. 어. 어.
진짜? 잘 먹겠습니다.
그냥 다음에 심야 스키 만약에 따라갈 거면
제일 큰 거 주원님 드려야지.
어, 잠깐만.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치즈가 보이는.
말해. 오빠 작은 거 준다.
내가 타박하고 때
운동을 많이 봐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못 펼치지 않을까? 어떻게든 펼치지 않을까?
근데 정말 어떻게든 잘 펼쳐주셨어. 이거는 부메랑이 힘들어요, 뜨거워서.
맞네.
<laughs> 하다가 아 뜨거워 이렇게 된다고.
이제 나와줘.